비동사가 어떤 것인지 알아봐요. 비동사는 am or is의 세 가지 형태를 말해요. I am genius. 나는 이다 천재. He is in the room. 그는 있다 방에. 비동사는 왜 바뀌는지 알아봐요. 비동사는 왜 am or is로 바뀌나요? 비동사에 각각 어울리는 주어들이 있기 때문이에요. 아, 주어 I 나는, you 너는, we 우리는, they 그들은, he 그는, she 그녀는, it 그것은. 비동사 I am 있다. You, we, they are 있다. He, she, it, it is, it is 있다. 주어 자리에 인칭 대명사는 사람 이름이나 물건을 대신해요. 남자 이름 대신 John, a boy, he, 여자 이름 대신 Jenny, a, a girl, she, 사, 동물, 동물 물건을 대신 a cat, a book, it, 여러 사람들 물건을 대신 people, books, they. 주어 플러스 비동사는 줄여 쓸 수 있어요. I am a student. I, 나는 학생이다. You are at home. 너는 집에 있다. He's a pianist. 그는 피아니스트이다.